서울에 있는 직장을 구하려고 지방에서 서울로 올라와 부동산을 돌아다니며 저렴한 원룸을 찾고 있었다. 하지만 서울에서 내 지갑 사정으로 방을 찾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었다. 그렇게 부동산 이곳저곳을 전전하다가 지칠 때쯤 전봇대에 붙어있는 전단지 하나가 눈에 들어왔다. 와, 여기는 방이 두 갠데 원룸보다 월세가 싸네? 전화 한번 해볼까? 전봇대에는 월세 광고 전단지가 붙어있었고 나는 그 조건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전단지에 적혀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했다. 네, 안녕하세요. 월세방 있다는 전단지 보고 연락드렸어요. 전화를 받으신 분은 할머니셨는데 할머니는 본인이 집주인이라며 나에게 주소를 알려주면서 직접 집을 보고 결정하라고 하셨다. 마침 알려주신 주소가 이 근처이기도 해서 나는 할머니에게 지금 가겠다고 하고 알려주신 주소로 향했다. 그곳에 도착하니 낡은 집 한 채가 있었고 앞에 할머니 한 분이 서 계셨다. 안녕하세요 할머니. 방금 전화했던 사람이에요.
어, 총각이야? 집 좀 둘러봐.
그렇게 할머니랑 같이 집을 둘러보게 됐는데 내가 생각한 것보다 방도 넓고 깨끗했다. 하지만 조건이 이렇게 좋음에도 월세가 저렴한 이유가 너무 궁금했다. 할머니, 그런데 월세를 왜 이렇게 싸게 내놓으신 거예요?
아니, 집 들어오는 사람마다 얼마 못 지내고 그냥 나가는 거야. 집에서 귀신이 나온다나 어쩐다나.
귀신이요?
그래, 귀신. 세상에 귀신이 어딨다고. 나도 찜찜해서 총각한테 미리 말하는 거야.
귀신이란 말에 순간 멈칫했지만 나는 너무 좋은 조건의 집을 쉽사리 포기할 수 없어서 안 될 줄 알면서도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할머니에게 제안 하나를 했다. 할머니, 제가 이 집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런데 오늘 하루만 여기서 자보고 결정해도 될까요?
전기 안 들어오는데 괜찮겠어?
네, 이불 하나만 빌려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요. 한번 자봐.
다행히 할머니 댁이 근처에 있어 이불과 베개를 얻고서 그 집에서 하룻밤을 보내게 됐다. 그렇게 나는 텅 빈 집 바닥에 이불을 깔고 누워서 핸드폰을 하며 잠이 오길 기다렸다. 하지만 막상 귀신이 나온다고 하니 긴장이 돼서 그런지 그날따라 잠이 잘 오지 않았다. 나는 담배 한 대만 피고 자려고 핸드폰 플래시를 켜고서 밖으로 나가려고 했다. 그런데 나는 그 자리에서 굳고 말았다. 핸드폰 플래시에 비친 벽지 안에 뭔가가 비쳐 보였기 때문이었다. 그건 벽지 안에 다닥다닥 붙어 있었다. 나는 느낌이 너무 안 좋아 당장 그 집을 나와 근처 모텔에서 하룻밤을 보내야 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집주인 할머니에게 전화를 해서 어젯밤에 내가 봤던 것을 말해드렸다. 나는 할머니와 그 집에서 다시 만났고 할머니는 내 말을 믿으셨는지 벽지를 뜯어 안을 확인해 보셨다. 그러자 곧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다. 벽지 안에 수많은 부적이 붙어있는 것이었다. 할머니도 벽지 안에 부적이 붙어있을 줄은 꿈에도 생각 못하셨는지 매우 놀라셨다. 할머니는 이런 집에서 자게 해서 미안하다며 사과를 하셨고 나는 결국 그 집을 포기하고 다시 지방에 있는 본집으로 내려와야 했다. 도대체 할머니 집에 누가 세들어 살았길래 벽지 안에 그런 끔찍한 짓을 한 건지 아마 그 부적들 때문에 할머니 집에 살던 사람들이 귀신을 봤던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든다.